가보세요. 지금 좌회전 깜빡이 넣었죠, 형님? 왜 자꾸 핸들 틀죠?
아, 좌회전.
예, 좌회전 우회전 헷갈리면 안 됩니다. 1차로 들어가야 되겠죠? 예, 왜요? 여기가 우리 차선. 왜요?
2차선.
예.
네.
뒤에서 빵 울리죠?
네.
왜 지금 무슨 생각하고 계시죠? 빈자리 한 바퀴 돌아가지고 또 주차해 볼게요. 우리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주차 브레이크 해제해야 되겠죠? 좌우 잘 살피시고. 차가 나올 수 있어요, 형님. 넓은 도로가 우선입니다. 합류하는 차량은 넓은 도로에 달리는 직진 차량들이 끼워줘요.
우선.
그렇죠.
네.
우리도 마찬가지. 저 도로를 우리가 직진하고 있으면 끼어드는 차가 우리를 상태를 보고 끼어들어야 되겠죠. 좌회전할 건가요?
네, 좌회전.
너무 좁게 돌면 어떻게 되죠? 대한민국은 무슨 통행이죠? 우측 통행.
네.
오른쪽으로 붙어 돌아야 된다.
오른쪽으로 붙어서
어디 주차해 보실 건가요?
여기 해보겠습니다.
빈자리에요?
네.
빈자리 하면 한번 해보세요, 형님.
근데 아까처럼 옆에 차가 좀 있으면은 차 앞에 헤드범퍼를 보는데.
그렇죠. 말 그대로 회원님이 주차선을 봤지만 저 정해놓은 주차권 끝선이 기준점인데 거울 속에 찾고 구분하기가 어려워요.
네. 안 보여요. 네.
그래서 차 옆에 가는 것이 좋다.
반대로 돌아서 여기 중간에 넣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기 있,
네, 해보세요. 여기가 어깨에서 맞춰야 됩니다. 여기 어깨에서 맞췄죠?
여기요. 네.
예, 이 헤드라이트 기억하시고.
보입니다.
네, 좌우 살피면서 천천히 좌우 살피면서 차량이 앞 라인 보세요. 앞 라인 주차선, 이 주차선과 평행되어 있어요. 전부 다. 우리 차가 평행되어 보이진 않죠?
네.
예, 보조거울, 제 보조거울 설치되어 있는 속에 주차선과 우리 차 나란히 평행된지 왼쪽 거울 봐도 보입니다, 형님. 주차선 보이죠?
네. 주차선 보임.
예, 평행인지 아닌지 좀 더 보세요. 브레이크 떼보세요. 이제 완벽하게 평행이에요.
어,
핸들 원위치 그대로 후진.
이렇게 주차 완성. 옆차 사이드미러, 우리 차 사이드미러 위치가 비슷하다. 파킹. 아까에 비해서 조금 나아졌어요, 형님.
네.
정확한 기준을 뭘 둬야 되는지 알기 때문에 항상 핸들부터 조급하게 돌리려고 하지 말고 기어부터 변속하는 게 좋다. 아시겠죠?
근데 아까 다시 똑바로 맞추려고 할 때 좀 헷갈려요.
네. 예, 그래서 연습을 계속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주행을 해보시겠습니까? 주차를 해보시겠습니까? 주행?
네, 네.
주행해보세요. 좋습니다. 변속하고 나가보도록 할게요. 주차 브레이크도 해지해 주시고요. 왼쪽 오른쪽 우리가 또 어디로 갈 것인지 깜빡이 미리 켜주시고, 오른쪽이 낫겠죠. 출구는 오른쪽 뒤편에 있어요. 예, 또다시 여기서 오른쪽으로 우회전. 내리막에서는 브레이크만 조절해서 얼마든지 속력을 조절할 수 있어요. 반사경 보시고 우리 차량과 얼마만큼 벽면과 공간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회원님이 오른쪽 거울 보는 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왼쪽 거울 보면서 진입하기 전부터 우리 차량과 왼쪽 연석가의 폭을 보시면서 내려가면 왼쪽에 일정한 폭이 유지가 되면 오른쪽도 자연스럽게 맞춰지는 게 회원님이 가질 수 있는 요령이에요.
네.
좀 더 나가보세요. 시야 확보해야 되겠죠? 오는 차 있는다 없는지 보시고, 택시가 2차로 오네요. 여기까지 나갔다 조금 더 나가보세요. 이제 들어가기 위해서 핸들 다 감아 놔보세요, 형님.
오른쪽.
흰색 차 지나가고 나서 가속 페달 천천히 밟으면서 들어가 보세요. 그렇죠. 최대한 2차선으로 붙어 들어가야지 이 1차선에 방해가 안 되겠죠. 네. 이렇게 복원력 방금 풀렸죠. 얼른 잡아줘야지 우리 차선 유지할 수 있죠. 또다시 우측 깜빡이 놓고 앞차 쫓아가 보세요. 좋습니다. 지금 3시 방향에서 차들이 나오죠. 근데 신호가 바뀌었습니다. 9시 방향에서 차들이 직진합니다. 머리 위에 신호등이 직진 신호가 들어오면 오른쪽에 보행자 신호가 들어와요.
네.
그러면 9시 방향에서 직진하니까 쟤네들의 우측편에는 이 보행자 신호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앞에 있는 저 처보 스티커 붙여놓은 쟤는 신호 위반이 되는 거예요. 지금 차들이 계속 달리고 있는데 이제 보행신호 보세요. 빨간불이죠? 보행신호.
네, 네.
조금씩 나가보세요.
차 오는지 보시고 마지막 도로 끝 우측 가장자리 우회전하네요. 검은 차 조심하시고 붙어 들어가 보세요. 가속 페달 밟으면서 핸들 손 떼보세요. 풀리죠? 왼쪽 깜빡이 또 넣고 은색 차가 우리 추월하니까 우리가 또 하나 더 먼저 가보는 거예요. 좋습니다. 깜빡이 끄시고 또다시 왼쪽 깜빡이 넣고 또 들어가 봅니다. 주행 위주로 배워보길 원하셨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조금 복잡한 구간 갈 겁니다. 거울 보고 차선 변경할 타이밍을 잘 잡아보는 거예요. 네. 깜빡이는 끄시고 요런 것도 안전거리 지켜야 되겠죠. 적신호죠.
네.
근데 앞차 브레이크 등이 이제 들어오네. 그럼 이 차는 엔진 브레이크를 썼는지 모르지만 서행하고 있었다는 이야기. 근데 앞차가 브레이크를 잡으면 그 브레이크 등을 보고 브레이크 잡으면 늦어요. 앞차는 그 앞차와의 안전거리와 속도를 조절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속도가 빠르다면 안전거리 안에 못 멈춘다는 거예요. 깜빡이 넣고 좌회전. 브레이크 밟을 필요 없어요. 1, 2차로 모두 다 좌회전입니다. 예, 좌회전 표시 보이죠?
네.
앞에 차 따라 차선 두 개밖에 없어요. 더 빨리 가야 됩니다. 앞에 차 따라가서 붙어줘야 돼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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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네.
좌회전 하기로 했죠 방금?
네, 근데 우회전.
네, 여기가 우리 차선.
아,
예, 예, 왜요? 여기가 우리 차선. 왜요?
2차선.
예, 예.
네.
뒤에서 빵 울리죠?
네.
왜 지금 무슨 생각하고 계시죠?
아, 아까 그 우회전 깜빡이를 봐서 저는 우회전 저기 하는 줄 알고
저 친구가, 예, 초보 스티커도 없죠? 이렇게 빵 먹으면 긴장하고 또 당황해서 실수하는 거예요. 누가 앞에 끼어들기 해볼까요, 님?
끼어들기요?
예. 뭐 여기 왔을 정도면 끼어들기라도 연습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님?
네.
쳐다만 본다고 해서 끼어들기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들어가기 직전에 깜빡이를 넣는 것이 아니라 항상 깜빡이부터 넣고 거울 보고 거울 속에 보이는 차량의 위치를, 우리 차량과의 속도를 먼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해요. 실선이죠. 항상 백색 점선 위에서 차선 변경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네.
이러다 보니까 또 실선에서 차선 변경 안 되네. 근데 차선 변경 금지 구역이 있습니다. 어디 어디 차선 변경 안 됩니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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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제가 손가락 4개 잡았어요. 제가 방금 어디서 안 된다 그랬죠? 실선이 그어져 있는 곳이라 했죠? 실선이 어디 그어져 있나요? 거울 보세요. 이 차와 우리 차 사이 무슨 선 그어져 있죠?
실선.
교차로 직전에서 차선 변경 안 됩니다. 터널 안, 지하차도, 다리 위. 근데 요즘은 다리 위는 다 점선으로 바꾸고 있어요.
아, 지금 사이드 미러를 보고 2등분 했을 때 위가 차랑 가깝게 보이면은
아니죠. 위에 보이죠? 노란 차 위에 보이나요?
네, 노란 차 보여요.
10m 떨어져 있어요. 차선 변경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직진. 계속 밟아보세요. 가속페달 더 세게 밟아보세요. 더 세게 밟아보세요. 거울 보세요. 노란 차랑 같은 위치 보이죠?
네.
우리 차랑 똑같은 속도예요. 60. 근데 더 멀어지죠?
네.
그럼 우리 차보다 속도가 느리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아, 네.
이렇게 구분하는 겁니다. 왼쪽 깜빡이 넣어보세요. 유턴 할 겁니다, 형님. 이 차 뒤로 들어가 보세요. 왼쪽 거울 보는 건 좀 익숙하죠?
네.
예, 가까이에 있으니까 오른쪽 거울 보는 게 어려워요. 유턴 표지판 아래 뭐라고 적혀져 있는지 보십시오, 형님.
적신호 시 가야.
예, 녹신호에 가는 애들 다 신호 위반입니다. 따라가면 안 됩니다. 우리는 신호를 보고 그 신호에 따라 움직여야지 앞차가 간다 해서 가버리면 따라서 신호 위반 될 수 있어요.
제가 그걸 몇 번 경험했습니다.
예, 백색 점선 위에서 유턴 해보세요. 가속페달 밟으면서 차가 돌아지고 나면 핸들 손 떼보세요. 그렇죠, 풀리죠. 근데 속력이 빠르면 차가 휘청휘청 거리는 거예요. 위험할 수 있다. 좋습니다. 우리는 지금 차로에서 계속해서 직진해 볼게요. 다리 밑으로 가다가 우회전해서 제가 새로운 길을 알려드릴게요. 오거리로 갈 겁니다.
지금 차선으로 가면 될까요?
예, 지금 차로로 가면 됩니다. 좋습니다. 녹신호 들어와 있고 우리는 교차로 넘어 우리 차선이 어딘지 앞차 보고 찾을 수 있어요. 네, 여기가 우리 차로입니다. 여기가 깜빡이 안 켜고 들어오는 거예요.
네.
우측 깜빡이 넣고 이 차 앞으로 들어가 볼 건가요? 뒤로 들어가 볼 건가요? 지금 계산을 해야 됩니다.
앞으로, 앞으로 들어요.
앞으로. 그럼 가속페달 더 밟아야 됩니다, 형님. 지금 실선이죠?
네.
이래 되면 실선 위반으로 또 되는 거예요. 깜빡이 끄시고 직진. 갈래길이 나오면 위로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형님이 갈 건 신속하게 가줘야 돼요. 실선에서 하지 말고 점선에서.
네.
네.
근데 아까 좀 앞에 가고 싶다고 해도 늦은 거
예. 그래서 형님이 적절한 타이밍에 가속을 해야 될지 아니면 브레이크를 밟고 감속을 해야 될지 판단력이 빨리 서야 됩니다.
그게 안 된다고 해서 친구한테 욕을 좀.
근데 이거를 처음부터 가질 수는 없어요. 계속 연습하면서 느는 것이지. 그리고 형님이 우측 깜빡이 놓고 우회전 해볼게요. 깜빡이 넣으세요. 예, 우회전 차로 지금 들어가세요. 두 개 다 우회전 차로입니다. 그대로 앞차 따라 우회전 하는데 왼쪽 고개 돌려보세요. 숄더 체크. 고개도 완전 돌리세요. 예, 차가 오는지를 봐달라는 겁니다. 거울만 보고 하는 게 아니고 고개를 다 돌려서 거울 속에 보이지 않는 사각지대를 형님이 고개 돌리면서 확인할 수 있어야 돼요. 조급한 마음은 있는 거 저도 물론 모르는 건 아니지만 형님이 연습을 할 수 있게끔 차가 준비되어 있다 하거나 맨날 밥 먹고 심심하면 차 타고 이동할 수 있을 만큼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이 충분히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건 애시당초 무리수라는 거예요. 그 정도 실력을 단시간에 잡기까지. 그렇다고 연수를 뭐 많이 배운 것도 아니고.
네.
예. 근데 회원님 마음에 조바심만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신호등 지난다. 우측 거울 살짝 고개만 돌려주시고 다시 또 전방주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차가 내를 끼워줄까 안 끼워줄까 궁금하다. 깜빡이만 넣어보세요. 그럼 그 차가 가속 페달을 밟는지 브레이크를 밟는지 사이드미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안 끼워주고 싶다. 클락션 눌리는 거예요. 교차로 직전에서 뭐 하지 말라 했죠?
교차로에서
차선 변경 하지 말라 했죠? 예. 형님 근데 손보다 무엇이 먼저 나가나요? 브레이크부터 밟죠? 그럼 저 친구는 브레이크 밟는 우리를 보고 아 끼워주네, 끼어들죠?
여기 비보호인데 직진해도
상관은 없어요, 형님. 상관은 없는데 비보호 좌회전 우리 안 할 거죠? 왼쪽 깜빡이 놓고 가세요. 좌회전 차선으로 또 바뀌어요. 이 흰 차 옆으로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이 차가 먼저 갑니다. 거울 보시고 보시고 들어가세요. 얼른 들어가세요. 아까 가야 되는 신호인데 회원님이 머뭇거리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 또 일어나는 거예요. 원하지도 않는데. 저 자리가 비보호 좌회전은 맞지만 신호가 들어오면 좌회전을 하는 차량들이 서 있어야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차량들의 진로를 방해할 수는 없습니다, 회원님. 이해되시죠? 근데 우리가 신호등을 지날 때 늘 머뭇거리면 딜레마존, 주황색 불이 들어와요.
그러면
가야 될지 서야 될지 판단력이 흐려지는 그 구간, 딜레마존이라 표현합니다. 딜레마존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신속하게 통과하는 게 맞아요.
그럼 직진해도 맞는
네. 근데 저기는 비보호 좌회전이었다가 좌회전 차선이 바뀌게 되면 회원님이 저 차량들에게 피해를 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디까지 붙여볼 수 있을까요? 조심하십시오. 굉장히 비싼 차들이 많습니다, 회원님. 무작정 우리 실력은 안 되는데 이 차 비켜주려다가 우리가 다치는 거예요. 왼쪽으로 핸들 반바퀴 감아보세요. 네, 그대로 앞으로 나가세요, 회원님. 우리 나갈 자리를 먼저 확보해야 얘가 빠질 수 있겠죠. 이해되시죠? 왜냐면 우리 뒤에도 붙어 있으니까. 안 그러면 제가 들어오지 말고 저기서부터 나가서 기다리고 있었어야 돼요. 이해되시죠? 얘는 또 들어오면 안 되는데 또 들어오고 있죠? 그럼 못 가는 거예요, 형님. 근데 우리가 얘를 자꾸 피해 주려고 붙이다가 우리만 피해 보는 거예요. 형님 실력이 그럴 정도도 아닌데. 브레이크 떼시고 조금 더 나가보세요. 얘가 붙이면 안 됩니다. 저기서 팰리세이드처럼 기다리고 있어야 돼요. 브레이크 떼시고 천천히 핸들 원위치. 이래서 자기중심적인 사람이 있어요. 지나치면 개인적인 사람이다. Selfish라죠. 이기적이다. 앞차 모닝 따라갑니다. 우측 깜빡이부터 켜야 되겠죠? 좋습니다. 도로 나가기 전에 시야확보부터 해야 되겠죠? 택시가 우회전 깜빡이 놓고 어디로 가죠? 모르겠다. 우리는 이제 나가봐야 되겠죠? 브레이크 떼시고 마지막 옆 차로로 들어가세요. 버스 서 있는 곳으로. 버스 서 있는 곳으로. 그렇죠. 눈부심 주의하시고요.
네, 깜빡이 30m 전부터 미리 켜주시고 위에 머리 위에 주황색 그리고 적색 들어오죠. 황색이 우선입니다. 거울 보시고 없다. 점선에서 들어가요. 이제 실선 바뀝니다. 못 들어와요. 우리만 가는 거예요. 깜빡이 끄시고 계속 직진합니다. 누군가 들어올라온다. 클락션 눌리는 거예요. 못 들어오게. 실선에서 못 들어와요. 택시 뒤에 붙어보세요, 형님. 들어오려면 여기 점선에서 들어와야 된다는 거예요. 좋습니다. 여기 횡단보도 표지판 보이나요?
네, 네네네.
횡단보도 태극기 뒤에 깜빡이 놓고 골목으로 빠질 겁니다, 형님. 자, 이제 골목에 우리가 먼저 진입했어요. 맞은편 오는 차량이 누가 있는지 한번 보고 넓은 도로나 비켜줄 자리가 있는지 먼저 찾아볼게요, 형님.
지금 모닝 와요.
예, 모닝이 오죠. 그러면 둘 다 비어져 있어요.
이쪽.
둘 다 비어져 있어요. 누가 얼마만큼 양보할지 계산해 보는 거예요. 브레이크 떼시고 우리가 무조건 이 차 지나가기 편하게 하려고 붙을 필요 없다는 겁니다, 형님. 이해되시죠?
네.
예, 가보세요, 형님. 저 차 편안하게 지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여기 붙어버리면 우리 나가는 게 또 어렵잖아요. 형님 원래 그런 천사 같은 마음 가지고 있어도 운전할 때는 조금은 융통성 있게 운전하는 것이 좋다. 할머니 손 흔들다가 우리 차 사이드미러 박을 수 있는 것도 조심하세요. 방금 저 뒤에 제네시스 박을 뻔했어요, 형님. 스타렉스 피하려다가 얼른 신속하게 직진합니다. 왼쪽 깜빡이 놓고 횡단보도 직전까지 서 계십니다. 저기 3시 방향에서 차 한 대가 좌회전하려고 들어오려고 하고 있죠. 비보호 좌회전입니다. 우리도 브레이크 떼시고 조금 더 머리 빼보세요. 브레이크 떼시고 조금 더 빼보세요. 신호등이 없어요, 우리가. 그렇지만 보행신호 들어와 있다. 우리가 먼저 가는 게 좋아요. 가보세요. 지금 좌회전 깜빡이 넣어줘 있는데 왜 자꾸 핸들 틀죠?
아, 좌회전.
예, 좌회전 우회전 헷갈리면 안 됩니다. 1차로 들어가야 되겠죠? 좌회전 깜빡이 켰으니까. 예, 제가 형님에게 뭐 가르쳐 준다고 하고 여기로 모시고 왔죠? 비보호 좌회전. 집중하셔야 됩니다, 형님. 집중. 왼쪽 깜빡이 놓고 또다시 거울 보고 1차로 또 들어갑니다. 가속페달 더 밟아야 되겠죠? 유도선 따라서 1차로 들어가야 되겠죠? 버스가 들어오기보다 우리가 먼저 가야 됩니다, 형님. 우리가 먼저. 버스는 우회전이니까 멈췄다가 들어와야 되겠죠? 1, 2차로로 들어가는 거예요. 좋습니다. 쭉 가다가 신호 지나서 우리 차로 변경해 볼게요. 신호 지나서.
신호 지나서
예, 신호 지나서 깜빡이는 미리 넣어 주십시오.
우회전
예. 거울 보시고요.
없어요.
네, 그러면 어떻게 되죠?
들어가.
그렇죠. 또 하나 더 들어갈 건데 버스가 멈췄습니다. 브레이크 밟지 말고. 그럼 버스가 나오기 전에 우리가 먼저 들어갑니다. 점선에서 보시고 버스가 저 멀리 위에 보이죠? 들어가야 되겠죠? 들어갑니다. 이 사이길로 이제 들어가 보세요. 이 사이길. 좋습니다. 천천히 지금 속도로 들어가는 거예요, 언니. 천천히.
끝까지 가서 우회전 하는데 9시 방향에서 나오는 차가 반사경에 보이죠?
네.
예, 보고 우선순위가 누군지 보는 거예요. 우측 깜빡이 놓고 우회전. 도로가 좁아요. 차 두 대가 지나갈 수 있긴 한데 서로 양보해서 조금 조금씩 피해갑니다. 저 차 기다려주네요. 그럼 우리가 먼저 갑니다. 우리가 먼저 돌아간 거예요. 손 한번 들어주시고 고맙습니다 하고 지나가는 거예요. 또 이 차가 또 기다리네요. 그럼 또 우리가 먼저 갑니다. 붙었어요. 너무 붙었어요. 이 차 너무 의식하고 있어요.
아,
차폭감이 없으니까. 굉장히 좁아요. 브레이크 한번 살짝 밟고 핸들만 살짝 돌려서 무엇이 튀나올지 모릅니다. 됐습니다. 여기 또 앞에 어디까지 있는지 모르니까 브레이크 떼시고 천천히 핸들 반바퀴 감아서 왼쪽으로 그대로 다시 또 핸들 원위치 해서 나가는 거예요. 이래서 좁은 골목길 연습도 많이 해봐야 되겠죠. 왼쪽 깜빡이 놓고 좋습니다. 좌우 살피시고 신호등 없는 교차로 좌회전 해볼게요. 좌회전은 크게 원을 더 그리면서 돌아간다 생각해 주시면 좋아요. 예, 우측 깜빡이 놓고 나가볼 준비해 보겠습니다. 차가 막아주죠? 그럼 붙어서 우회전 할 수 있었겠죠? 근데 이 타이밍 놓치면 또 직진하는 차량들이 우선적으로 들어와요. 좋습니다. 가보세요. 지금 3시 방향에서 차들이 신호받고 들어옵니다. 아무도 우리에게 간섭을 안 주죠. 우리는 우회전 합니다, 형님. 저 차들이 보는 신호등은 보행 신호 및 뭐 직좌시란 신호가 들어오면 유턴을 하는 거예요. 그럼 누가 우선이냐? 쟤네들이 우선이에요. 우린 기다렸다가 가야 되니까 이렇게 마지막 차로로 들어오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차로를 하나하나씩 필요할 경우에는 변경해 주시는 것이 좋다. 좋습니다.
가끔 고속도로에서도 자꾸 백미러 자꾸 좌우 쳐다보니까 그것도 욕먹더라고요.
아닙니다. 좌우 봐야 돼요. 주변 차량들의 상태를 확인해 주시는 것이 좋아요. 우리 차량이 속도가 낮아서 우리 차량을 앞지르기 하려는 차량들이 있는지 없는지 미리미리 파악해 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데 지나치게 형님이 좌우 둘러보려다가 오히려 중심을 못 잡는다거나 한쪽으로 치우쳐 달리게 될 거면 안 보는 것보다 못하다는 이야기를 들을 수도 있겠죠. 계속 직진합니다. 버스가 우리 차로까지 들어오진 않아요. 버스 정류장에 멈출 겁니다. 이 차는 멈추고 이 앞차는 가죠. 우측 깜빡이 놓고 이 차 뒤로 들어갑니다. 거울 보시고 버스 멈추네요. 여기서 우회전합니다. 피턴하러 갈 거예요. 그리고 서대전역으로 들어갈 겁니다.
네, 좌회전 깜빡이 넣을 준비하시고 어디서 들어가야 되는지 잘 찾아야 됩니다. 비보호 좌회전 여기가 아마 서대전역 주차장일 겁니다. 오토바이 지나가기 전에 먼저 갈 건지 우리부터 갈 것인지 결정하고 조금 조금씩 더 앞으로 가야 되죠.
지나가고.
예, 좋습니다. 차단기 통과해 본 적 있나요?
네.
천천히 우측편으로부터 들어가셔야 돼요. 이 차량 원래 서 있던 그 자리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앞에 차량들 많이 있는 곳에서 주차 몇 번 더 해보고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언니.
네.
어디에 주차해 볼까요? 지금 저 안쪽 들어가면 차가 없으니까 여기 좋습니다.
여기 해볼게요. 네. 보일까?
많이 보이나요? 적게 보이나요?
제 선에서는 좁게
예, 후진겨 놓고.
근데 박으려고 합니다.
네, 이대로 들어가면 닿겠죠?
네.
아까 거울 속에 보이는 차량이 많이 보이는지 적게 보이는지 모르겠다.
네.
그러면 지금 어떻습니까? 많이 보이는 거였죠?
네.
핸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원위치.
네.
엉덩이부터 집어넣습니다. 좌우 사이드미러 잘 살펴보면서 좌우 좋습니다. 이때 한 가지 주의할 점, 삐 소리 나는 걸 보고 놀랄 필요는 없고 어깨 맞췄던 주차선이 여기 있죠. 제 보조골 보고 반대편 주차선 여유 공간 많죠? 더 들어갑니다. 쭉쭉 더 들어가세요. 더 들어가세요. 머리 어디로 기울어져 있죠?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핸들 끝까지 감으세요. 브레이크 떼시고 천천히 이제 벌어지는 걸 보세요.
어, 확실히 차이 느껴요.
예, 이제 평행이다. 핸들은 원위치.
그렇죠.
원위치인가요?
한 바퀴 더.
그렇죠.
네.
브레이크 떼시고 옆차 사이드미러, 우리 차 사이드미러 맞추겠습니다. 좋습니다. 후방 카메라가 안 되고 소리만 되니까 조금 답답한 것도 있어요.
저 두 개 사이에 있는.
그렇죠. 한번 해보세요. 오늘 제가 뭐 많이 알려드린 건 아니지만 기본 틀만 잡아도 형님 많이 배워갈 수 있는 거예요. 자, 여기 어깨선 맞췄죠?
네.
이 헤드라이트 기억하고 있다가 헤드라이트 보일 때까지 가는 겁니다. 어디로 핸들 감죠? 그렇죠. 왼쪽으로 끝까지 감고 뭐 하죠? 전진.
전진.
좌우 살피시고. 형님, 지금 우리 차 기준으로 주차칸 어디에 있죠? 근데 왜 저쪽 거울만 계속 보고 나가고 있죠?
오른쪽에 있어요. 아, 네.
순간 놓쳤죠? 이렇게 되면 꼬이는 거예요. 근데 형님 여기서 맞은편에 차가 또 온다, 빨리 해야 될 것 같은 생각 때문에 또 미치는 거예요.
네.
후진기어 놓고 들어갑니다. 핸들은 어디로 감나요?
오른쪽으로.
예, 오른쪽으로. 이게 또 다시 후방 카메라가 되네요. 그죠?
네.
아까 안 됐었잖아요.
어두워서 그런 것 같은데.
더 들어가세요. 핸들 어떻게 해야 되죠?
바로예요.
바로 그대로 들어갑니다. 쭉쭉 더 들어갑니다. 머리 어디로 기울어져 있죠?
머리 왼쪽으로.
정면 바라보시고
오른쪽으로 좀.
오른쪽 핸들 오른쪽으로 천천히 후진. 평행이다 핸들은 또다시 원위치. 좋습니다. 이번에는 마지막 한 번 더 해볼 텐데 저기 모닝 있죠?
네.
혼자 해보는 거예요. 방금처럼 방향을 헷갈릴 필요는 없어요, 언니.
모닝 옆에 주차를 하면 됩니다.
예.
네.
저기 주차하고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좌우 살피시고 이제 긴장할 거예요, 언니. 주차 우리 먼저 해보세요. 이 차 기다리게끔.
여기서 해서
여기서 지금 무엇을 기준으로 맞추어가지고 핸들 감았는데요.
아, 오른쪽 어깨선 맞아요.
예, 좋습니다. 자꾸 놓치죠, 회원님.
어,
저는 아까처럼 그렇게 안 알려드렸는데 회원님이 자꾸 응용해서 다른 방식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많이 보이면 안 돼요. 왜? 모닝이 다른 차에 비해서 크나요? 작나요?
작아요.
회원님, 이 차들 보세요. 다 주차선 앞선까지 범퍼가 나와 있죠?
네.
모닝 한참 들어가 있죠?
네.
모닝 앞 범퍼 보려고 하면 우리가 계속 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저걸 보기 위해서.
네.
너무 많이 나왔어요.
그러면
좋습니다. 후진겨 놓고 왔던 길 돌아가 볼게요, 형님. 모닝 많이 보이죠? 브레이크 떼시요. 좋습니다. 한 요 정도 보일 정도. 지금 거기는 안 보일 거예요. 후방 카메라 속에는 보일 듯 말 듯.
안 보여요. 보여요. 네.
핸들 어디로 감는다고요? 그렇죠. 이 후방 카메라가 진즉 나왔으면 좋은데 왜 이제서야 나오지? 이때까지 먹통이었나 봐요. 집에 갈 때 되니까 또 나오네. 쭉쭉 들어가 보세요. 여기서 한 가지 들어가면서 오른쪽 거울 속에 이 주차선이 보이나요? 안 보이나요?
오른쪽 거울이에요?
예.
안 보여요.
안 보인다는 말은 세워지는 옆 차랑 닿을 수도 있다. 그러면 여기서 형님 왼쪽 오른쪽 어디가 더 넓나요?
왼쪽이요.
왼쪽. 왼쪽으로 핸들 감겨져 있죠?
네.
네. 그러면 더 들어가기 전에 나갔다 들어갈 건데 간격 맞춰보자는 거예요. 왼쪽으로 핸들 잘 감겨져 있으니까 넓은 간격을 좀 더 붙여볼게요. 네, 이제 핸들 오른쪽으로 감아보세요. 좌우 간격 맞을 때까지 전진, 전진, 전진. 좋습니다. 간격이 좀 더 맞나요?
네.
왼쪽이 그래도 더 넓죠? 조금만 더 나가보세요. 그러면 좋습니다. 이제 오른쪽, 왼쪽 선 보이죠?
보여요. 네. 네.
후진겨 놓고 핸들 원위치 그대로 후진합니다.
머리 어디로 또 기울어져 있죠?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핸들 반바퀴 그대로 후진해 보세요. 평행되면 핸들 또다시 원위치. 주차 완성.
그래서 네.
네, 파킹.
이거
주차 브레이크. 이렇게 해봤는데 쉽나요, 어렵나요?
어려워요.
근데 해볼수록 회원님이 부족함을 느끼실 거예요. 근데 회원님이 정확하게 배웠다, 아니다, 검증받고 싶다 하면 계속 회원님이 또 기회를 만들어 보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네. 네. 네.